6장 31절에서 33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31절에서 33절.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 하시리라. 아멘. 좋은 것도 많고 훌륭한 가르침도 많죠. 또 굉장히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그런 논리들, 특히 요즘 인문학 강의들 많이 듣고 하잖아요. 굉장히 합리적이고 객관성 있는 얘기들이에요. 그러면 누구 말을 듣고 뭘 기준으로 우리가 살 거냐는 거죠. 그래서 오늘 성경은 아주 간단하게 답을 줬어요. 먼저, 그렇죠. 먼저. 이런 것들보다 먼저 할 것. 세상 게 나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의식주, 당연한 거잖아요, 우리가요. 의식주 당연한 거지. 안 먹고 살 수 있어요. 그렇죠? 아무리 여러분들이 신앙 좋아도 옷 입고 여기 와야지. 그렇지 않습니까? 가능하면은 주일날은 그래도 괜찮은 게 이렇게 찾아 입고 나왔을 거예요. 그렇죠? 이제 괜찮은 게 이거잖아요, 지금. <laughs> 저희들. 그리고 육신만 생각한다면은 절대적인 거예요. 의식주가요. 영이 없고 육신만 생각한다면은 절대적인 거잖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뭘 먼저 할 거냐는 거죠. 뭘. 그래서 좋은 것, 훌륭한 가르침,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것, 나쁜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 먼저 할 것. 그래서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럼 여러분, 먼저 할 게 없으면은 당연하게 좋은 것 기준 삼게 돼 있잖아요. 먼저 할 게 없으면은 훌륭한 가르침, 진리로 붙잡고 따라가게 돼 있어요. 먼저 할 게 없으면. 그래서 우리의 시작이 있죠.
우리의 시작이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이게 우리 시작이란 말이에요. 먼저 할 거 이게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왜 그러냐면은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이게 먼저 있었어요. 창세기 1장 26절 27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 성삼위 하나님이 만든 인간이 이거라니까요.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러니까 먼저 있는 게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해요. 근데 사단은 하나님이 먼저가 아니라 자꾸 나 먼저 하라고 그러죠. 나. 이거 먹으면 네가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하나님이 먼저가 아니라 내가 먼저. 그 하나님이 2장 7절에 그 하나님의 힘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 말이잖아요. 생기를 코에 불어넣으니 생명 곧 사람이 된지라. 그리고 2장 1절로 18절에는 에덴을 만드시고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거기에 이제 여기서 생육, 번성, 충만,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도록. 무슨 말입니까? 이걸 가지고 이제는 편집, 설계, 디자인하라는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이걸 가지고 에덴에 가서 뭐 해라? 편집, 설계, 디자인해라. 자, 그럼 여러분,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우리와 함께 그 말이 내주 인도 역사. 어떻게 함께 하시냐고 말이죠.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어떻게 함께 하시느냐? 내주 인도 역사하심으로 함께 하신다. 자, 성삼위 하나님이 내게 내주했다고 할 때에 그냥 하나님이 내 안에 그래가지고는 내 안에 거하신 게 아니에요. 성삼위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다는 말은 그 하나님으로 충분하고 만족할 때에 내주한다 그 말이에요. 그래요.
우리 남편이 집에 있어요. 그 말은 남편이 몸뚱이만 집에 있는 걸 보고 집에 있다고 안 하는 거예요. 뭐 이렇게 어려워했어야 뭐 아침에 어떻게 전달하겠는가. 우리 아내가 집에 있다 했을 때는 그 몸이 집에 있는 걸로 집에 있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육신적으로 얘기할 때에 충분해. 그 여자가 집에 혼자 있어도 만족해. 그럴 때 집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집에들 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밖에 현장 가도 집에 있어야 돼요. 현장 가도 집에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여러분, 우리 집사람 집에 없어 그러잖아요. 그 내주란 말이 그 말이 아니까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분하고 만족한 걸 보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다 그러는 거예요. 만족. 이렇게. 그러면 당연하게 그 하나님으로 충분 만족하니까는 그 하나님의 뜻이 보이게 돼 있잖아요. 충분 만족하지 않을 때는 그 하나님 뜻이 안 보여요. 절대 안 보이는 겁니다. 그걸 보고 인도라고 하는 거예요. 인도해 주시옵소서. 뜻을 찾아라 그런다 하나님이. 그죠? 하나님 오늘 또 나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 기도 나쁜 건 아닌데 하나님이 내 뜻을 찾아라. 오늘 예배를 통해서. 그 하나님 뜻을 찾는 게 인도라니까. 그러면은 뜻을 찾았으면 이제 서두를 거 없어요. 기다리면 돼요. 그걸 보고 역사라고 하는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어떻게 함께 하시냐? 내주 인도 역사. 내주 하신단 말이 무슨 말이라고요? 그 하나님으로 나는 충분하고 만족하다. 그걸 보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야 뜻이 보여요. 그게 인도잖아요. 그럼 기다리면 되지. 역사 일어날 때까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어떻게 함께 하시느냐? 말씀으로. 그래서 예배 중요한 거예요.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삼직으로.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제 사단 지옥 권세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능력으로. 이거는 이제 응답이죠. 말씀으로 우리를 찾아오시잖아요. 말씀으로 응답해요. 저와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제 사단 지옥 권세가 무너져요. 그리고 되게 능력으로 함께 하신다니까.
자, 이거를 어떻게 이제 말씀을 누림으로입니다. 말씀을 누림으로 이거를 이제 범사에 편집을 하면 돼요. 말씀을 누림으로. 기도를 가지고 이거를 설계. 이제 현장에서 이거를 디자인하는 거예요. 이렇게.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그래서 항상 우리의 시작은 이겁니다, 여러분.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왜? 이게 먼저 있었다니까. 항상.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항상 이것만 먼저, 이걸 먼저 생각하면 돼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그러면은 손해 날 것도 없고. 자, 내가 항상 먼저 할 게 뭐냐? 나를 놓고 먼저 할 것. 내가 범사에 먼저 할 것. 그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는 것이 항상 먼저 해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 그 말은 천국이 먼저 임하도록 해야 돼요. 그래서 마가복음 1장 15절에 때가 차고 하나님 나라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랬고, 마태복음 6장 10절 주기도문에는 나라가 임하시옵소서라고 기도해라 그랬죠. 마태복음 12장 28절에 내가 성령을 힘입어 귀신 쫓아내는 것이 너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느니라. 사도행전 19장 8절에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석 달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담대히 강론하고 가르치니라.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일은 달라요. 이거는 주로 예수님께서 사복음서에 하신 사역이에요. 하나님의 나라. 자, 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길이 있는데 그걸 회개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나라, 천국이 임하는 길, 회개. 때가 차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복음으로 회개해라. 여러분, 율법이다, 양심이다, 여러 가지 제도, 절기, 그게 폐한 게 아니에요. 폐해진 게 아니고 이 율법을 가지고 복음으로 회개하라는 거예요.
율법이라는 법을 어떻게 쓰면 되느냐면은 이 율법이라는 법을 복음을 나타내는 도구로 쓰라는 거예요. 양심도 필요 없고 율법도 필요 없고 그 말이 아니에요. 양심이라는 법이 있잖아요. 그 법을 복음을 드러내는 도구로 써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길이 있는데 그게 뭐죠? 그게 회개다 그 말이에요. 회개. 어디로 회개하냐? 복음으로 회개해라. 그러니까 여러분 율법, 뭐 양심, 윤리, 도덕 이런 걸 가지고 이게 보여야 돼요. Nobody, nothing이 보여야 돼요. 아, 율법이란 법을 가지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그래서 로마서 3장 19절에서 24절 율법이 말하는 바, 뭘 말하느냐? 행위로 의롭다함을 받을 수가 없다라고 말한다는 겁니다. 율법이. 자, 양심이라는 법을 가지고도 우리가 양심적으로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양심이란 법을 가지고 뭘 드러내야 되냐면은, 아, 양심을 가지고는 노바디구나. 아, 양심을 가지고는 nothing이구나. 복음을 드러내는 도구로 쓰라고 말이에요. 복음으로 회개해라고 말이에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길이 회개인데 뭘 가지고 회개하라? 복음으로 회개하라는데, 회개하라는 건데 복음이 뭐냐? 복음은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게 복음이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절대 절대 하나님의 방법, 그게 그리스도 그 말이야. 그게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가 하나님의 절대 절대 방법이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가 죽고 부활하셨다. 그 말은 다 끝내고 다시 시작입니다. 다시 시작이란 말은 다른 것으로 시작이에요. 근데 신앙생활이 왜 잘 안 되느냐면은 옛날 것에 달아서 지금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복음 만나기 전 내 인생을 달아서 지금 살고 있어. 연결해가지고. 아닙니다. 끝나버렸어요. 새로운 피조물. 그래서 옛날 거는 싹 발판일 뿐이지 그것과 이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게 끝났어요. 그래서 죽고 부활했다면 끝나고 새로운 시작인데 다른 것으로 시작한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 이제 다른 거예요. 다른 것으로 시작. 요한복음 19장 3절 내가 다 이루었다. 그랬죠. 다 끝냈다. 이 천국 복음이 나에게, 이 천국 복음이 내가 하는 모든 일에, 그리고 이 천국 복음이 다른 사람 현장에 전달되는 것이다. 내가 항상 먼저 할 게 뭐냐면은 하나님 나라, 이게 모든 범사에 나타나도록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그러려면 이 하나님 나라가 범사에 나타나는 길이 뭐냐면 그게 회개라니까요. 어디로 회개냐? 복음으로 회개하는 겁니다. 어떤 것을? 율법을, 제도를, 절기를, 양심을, 윤리와 도덕을 싹 어디로? 복음으로 회개해라. 그럼 그 복음으로 회개하는데 그 복음이 뭐냐? 그게 이거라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다. 여기로 율법도 제도도 양심도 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로 회개해버려요. 그러니까 모든 것들은 없어진 것이 아니라 도구예요, 도구. 무슨 도구냐? 복음으로 회개하는 도구. 자, 그러면 이제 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은 그걸 보고 교회라고 그러는 거잖아요. 복음이, 천국이 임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럼 교회가 먼저 할 것. 그게 하나님 나라의 일, 그 말이에요. 교회가 먼저 할 것. 이 복음이 임하면 그게 교회가 돼요. 그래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요 교회가 먼저 할 게 뭐냐? 하나님 나라의 일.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의 신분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의 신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 신분. 자, 이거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 사명이라고 할 수도 있고 우리의 권세라고 할 수도 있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하는 거예요. 이 신분을 가진 사람이 이 권세를 사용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일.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의 일에 대해서 말씀했는데 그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뭐냐? 우리가 성경에서 확인해 보니까 이거잖아요. 사도행전 3장 28장까지. 그게 하나님 나라의 일이요. 자, 이거를 한마디로 말하면은 요즘 우리가 잡은 메시지로 정리하자면은 237 치유 서밋이요. 237 치유 서밋. 사도행전 3장에 앉은뱅이 일어난 것부터 내가 노마도 봐야 하리라. 237 치유 서밋. 이게 하나님 나라의 일이요. 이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놓고 약속하신 게 있어요. 주님이 뭘 약속했지요? 그게 사도행전 1장 8절이라니까요. 성령 충만 받고 권능이 임할 것이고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그렇죠. 이거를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놓고 약속하신 것이 성령 충만 주겠다. 자, 그러면 성령 충만이 뭐냐, 여러분? 성령 충만이 뭐냐? 그래서 이제 늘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언약, 그런 것들의 내용들을 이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확인을 해야 돼요. 내용이 뭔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의 충만을 주시겠다 했단 말이에요. 방법이 성령 충만 주셔서 237 치유 서밋 자리에 세우겠다. 자, 성령 충만이 뭐냐? 위의 것 하나님의 것이죠. 위의 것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것이 내 것이 된 상태가 성령 충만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위의 것으로 충만해진 것이 성령 충만이에요. 하나님의 것이 내 것이 된 상태. 자, 그러면은 하나님의 것이 어떤 것입니까? 그 하나님의 것이 237 치유 서밋이에요. 하나님의 것이, 하나님 나라의 일이 하나님의 것이니까 그 하나님의 것이 237 치유 서밋, 이게 내게 돼야 돼요. 그렇죠. 237 치유 서밋이 다른 교회 것, 다른 사람의 것이 되면 안 돼. 내 것이 돼야 된다. 이게. 그게 성령 충만입니다. 아, 이게 내 것이네. 그래야 성령 충만이야. 그게. 열에 대야만 약속하신 사도행전 1장 8절 요게 내게 주신 약속이 되는 거예요. 이게 내 것이 돼야, 하나님 나라의 일이 내 것이 돼야 이거를 놓고 약속하신 그 약속이 내게 성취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힘과 능력이 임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당연하게 사도행전 3장에서 28장.
이 응답이 내 응답이 되겠지요, 이제. 이렇게. 자, 결론. 항상 이걸 찾으면 됩니다. 오직 할 것. 오직 할 것이 뭘까? 예를 들면 여러분, 예를 드는 겁니다, 이게. 꼭 그런 건 아닌데 사람마다 다르겠지만은 10시, 저녁 10시, 이러면 9시죠, 뭐. 보통 한 10시. 이때 오직 할 게 뭐죠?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해. 저녁 한 9시, 10시 되면 오직 할 게 뭐예요? 잠자야지. 잠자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시간 되면은, 물론 9시, 10시에 일할 사람이 있겠지만 보편적으로 잠자는 시간이잖아요. 제가 오직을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 얘기예요, 지금요. 저녁 9시, 10시, 11시 되면은 오직 하는 것이 잠자는 겁니다. 그러면은 유일성 응답이 와요. 그렇죠? 9시, 10시에 잠 안 자는 사람하고는 다르게 그 뒷날? <laughs> 그 뒷날 어떻게 돼요? 그 뒷날 힘이 나잖아요. 새 힘이. 그게 잠 안 자는 사람은 절대 받을 수 없는, 볼 수 없는 응답이에요. 그게요. 피곤도 풀리고 몸도 회복된 겁니다. 그게 유일성이에요. 그렇죠? 이거 안 하는 사람은 이렇게 예를 들면은 오직이 안 되는 사람은 유일성 응답을 못 본다고 말이에요. 오직 할 것이 뭔가 그것만 찾으면 돼. 오직 할 것이 뭔가. 아무리 복잡한 일이 있어도 복잡한 거 오직하지 말고 지금 내가 오직 할 것이 뭐냐. 예배 시간도 마찬가지입니까? 예배 시간이니까 말씀이 오직이어야 되는데 다른 것이 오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오직할 것이 뭐지? 누가 교회 오다가 나한테 욕했어. 신경 쓰지 말고 지금 오직할 것이 뭐냐. 그거를 다 연결해서 생각을 하니까, 나 교회 누구 올 때 욕 안 했는데 그렇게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지금 내가 오직할 것이 뭐지? 그걸 찾는 거예요. 이게. 자, 그러면 잠 가지고 내가 설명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10시에 내가 오직 잠잤거든. 그러니까 뒷날 일어나 보니까 피곤도 풀리고 힘도 나오고 그래. 유일성. 이거를 다른 사람한테 얘기해 준 겁니다. 그게 재창조예요. 내게 답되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 답이 되는 걸 보고 재창조를 하잖아요. 내가 가진 답이 다른 사람들에게 얘기했을 때 그 사람에게도 답이 되는 것이 재창조라니까요. 무슨 말입니까? 오직 복음해라. 오직 복음.
자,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없는, 다른 사람은 절대 볼 수 없는 뭐가 와요? 응답. 그게 유일성 그 말이에요. 유일성. 자, 여러분이 조금 넘어지고 넘어졌다 합시다. 그거 생각할 거 없어요. 지금 내가 해야 될 오직이 뭘까? 복음. 그러면은 어떤 응답들이 오느냐? 고린도후서 4장 4절에서 9절, 7절에서 9절. 아, 질그릇. 아, 그렇구나. 능력이 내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하려고 하는 것이구나. 그렇죠. 안 그러고 여러분 넘어졌다, 좀 내가 실수했다 라고 했을 때에 지금 내가 오직 할 게 뭐지? 복음 아닌 다른 거 해보세요. 틀린 응답이 와요. 늘 낙심이 되고, 아, 하나님이 능력이 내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하려고. 그렇죠. 그래야 여러분 우리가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거기서 뭐가 보이죠? 거기서 노바디가 보여요. 대성공을 했어도 여러분 거기서 아, 복음이어야 되는구나. 그래야 돼요. 완전 실패했다. 정반대잖아요. 정반대에도 보이는 건 똑같아야 돼요. 아, 노바디. 그래서 그리스도구나. 그래서 복음이구나. 그렇게 되잖아요, 이게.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후서 12장 1절로 10절에 뭐라 했죠? 내가 약한 것 자랑한다 그랬잖아요. 왜? 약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 복음이 나타나기 때문에 라고 했어요. 고린도후서 1장 8절에서 9절. 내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하시기 위함이니라. 다른 사람은 절대 못 봐요. 비판이나 하고 판단이나 하고 있지 못 봅니다, 응답. 왜? 오직이 안 되니까. 오직 되면은 유일성 응답 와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말해주는 겁니다. 왜? 다른 사람도 다 여기 지금 잡혀 있어요. 여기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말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 사람이 답이 되잖아요. 그걸 보고 재창조라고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좋은 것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시작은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내가 먼저 항상 생각할 게 뭐냐? 하나님의 나라 임하도록 하는 거예요.
교회가 먼저 할 것이 뭐냐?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먼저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 이렇게. 오늘 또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말씀이 여러분 개인에게 역사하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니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에 마치겠습니다.